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궁평 2 지하차도가 완전히 물에 잠긴 시점에 청주시가 각 시내버스 회사에 원래 노선이 침수가 됐으니 궁평 2 지하차도를 통과하는 우회로를 통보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서 간 상황 공유가 전혀 안 됐다는 얘기인데요. 이와 관련해 747번 시내버스는 청주시 통보 전에 그 우회로를 주행하다 결국 9명이 희생됐는데 사전 협의가 있었는지 진상 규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사고 당일 청주시가 시내버스 업체 노선 담당자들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입니다. 문자에는 기존 미호천교를 지나는 노선의 침수 위험에 따라 삼순환로를 거쳐 궁평 2 지하차도를 통과해 오송역으로 가는 우회로가 붉은 실선으로 표시돼 있습니다. 청주시 담당 부서에서 이를 통지한 시각은 오전 8시 49분입니다. 궁평 2 지하차도가 완전히 침수된 시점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청주시 담당 부서는 당시 상황을 알지 못했다는 입장으로 시청 내에서조차 상황 공유가 안 됐던 겁니다.
저희는 공식적으로 받은 건 없고요. 침수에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저희한테는 거기가 궁평 2 지하차도가 침수됐습니다라고 뚝 집어서 보내주겠어요.
그런데 승객과 운전기사 등 9명이 숨진 747번 시내버스가 우회로로 주행한 건 청주시가 버스회사로 우회로를 통보하기 전이었습니다. 버스기사들은 일반적으로 시의 허가 없이 기사들이 임의대로 노선을 변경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해당 버스회사는 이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바꾸면 일단 회사의 벌금이 엄청 세지요. 회사 벌금만 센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그 승무사원한테도 벌금이 매겨지죠. 과징금이.
국무조정실은 버스 노선 변경을 포함한 청주시의 대응에 대한 감찰을 벌이고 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